안녕하세요. 주말농부티비입니다. 네, 포도나무 앞에 와 있습니다. 캠벨 포도나무고요. 지금 가지치기를 약 한 삼분의 일 정도 했습니다. 저는 이제 조금씩 이제 해나가고 있는데 오늘 또 마저 가지치기를 어, 또 한 삼분의 일 정도 하려고 합니다. 자, 이쪽 이제 저는 이렇게 넝쿨로 키우는데요. 넝쿨로 위로 이제 어, 철제를 해서 위로 올려서 키우기 때문에 위쪽에 있는 가지들을 이제 가지치기를 해주고 정돈을 해줄 건데, 어, 일단 가지를 어떻게 정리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묘목 하나를 이렇게 키워서 크게 이제 주 가지를 네 개를 받는데요. 이쪽에 하나, 가운데 나누는 애는 아니에요. 그 다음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를 이렇게 뽑아 올려 가지고 어, 거기서 키워서 이제 새순 가지를 받아 가지고 포도를 이제 수확해서 먹었습니다. 자, 이쪽 가지를 볼게요. 이제 어, 첫 번째로 하는 가지, 이쪽 가지 지금 가지치기를 거의 다 했어요. 이렇게 이제 한 마디 두 마디 정도 남기고 가지치기를 해줬어요. 이렇게 이제 어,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순, 여기가 두 번째 순, 이렇게 순 두 개를 남겨놓고 가지치기를 해준 건데, 그러면 이제 봄에 이 중에서 튼실하게 나오는 싹 하나만 남겨서 이제 순을 집어주고 튼실한 거 하나를 어, 쭉 뽑아 키운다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순이 나와서 어, 한 여덟 마디, 아홉 마디까지 키우고 마지막에 순을 집어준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이쪽을 이제 순을 어, 이제 가지치기를 다 해줬는데, 어, 이쪽 가지는, 이 지금 가리키는 이 가지는 어, 작년에 포도가 굉장히 잘 열렸어요. 당도도 굉장히 높았고 착색도 잘 되고 어, 포도 굵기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얘도 보시면 여기에 이제 제가 강전정을 했어요. 재작년에 강전정을 하고 여기서 나온 새싹을 받아 가지고 지금 이제 이 년 동안 키운 건데, 지금 이 굵기가 이제 제 손가락 한 뭐 검지 손가락 정도 굵기로 지금 크고 있는데, 이런 애들이 굉장히 포도가 굵게 잘 열려요. 예, 그래서 작년에 굉장히 이제 포도가 이쪽까지서 나오는 애들은 굉장히 이제 맛있게 어, 따서 먹어서 이 가지는 이제 올해도 계속 받아서 이렇게 키우려고 이쪽 가지를 이렇게 한두 마디씩 남기고 순, 어, 가지치기를 다 해줬습니다. 해서 요 끝까지 이렇게 이제 해줬고요. 그러면 이쪽에서 보시면 여기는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줄기를 따라서 가지치기를 다 해줬죠. 자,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거 이제 볼게요. 이쪽까지도 이제 해줘야 되는데, 자, 이쪽까지도 어, 보시면 요 굉장히 굵습니다. 얘는 굵어요. 얘도 요렇게 이제 따라 가지고 이쪽 줄기를 이렇게 따라 가지고 어, 지난해 이제 이렇게 이제 포도 새순 가지를 받아 가지고 포도를 따 먹었는데, 여기서 나온 애들도 포도가 굉장히 굵게 잘 나왔습니다. 왜냐면 이게 포도 줄기가 어느 정도 이 정도 이제 한 엄지손가락에는 그 정도 크기로 굵기 때문에 영양분도 아주 잘 흡수를 하고 굉장히 영양분 공급도 잘 해가지고 여기서 나오는 포도들도 잘 따먹었어요. 그래서 이쪽 가지들은 어, 올해도 키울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쪽 가지들은 마찬가지로 어, 한두 마디씩 남기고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가지 정리를 어, 다 해줄 건데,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이쪽 가지들도 이제 이런 얘네들도 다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조그맣게 나온 애들 한두 마디씩 남기고 다 잘라준다. 주가지 중심으로 이렇게 다 잘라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가지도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 그러면 깨끗하게 이제 정리가 다 되겠죠. 여기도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제가 영상 끝나고 나서 여기 이제 가지 작업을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저한테도 이제 아픈 손가락이 있는데 요 두 가지예요. 요 두 가지가 어 이렇게 이제 얘도 주 가지를 이렇게 쭉 뽑아 올려서 이제 키운 건데 한 이 정도, 그러니까 이 좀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이 위에 지주대 가운데 정도까지 이 앞쪽은 포도가 잘 익었는데 이 끝쪽으로는 영양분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음 이쪽에서 열린, 끝쪽에서 열린 포도들은 별로 어, 착색도 잘 안되고 당도도 떨어지고 마지막까지 익는 것도 별로 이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쪽 가지를, 아, 이 주가지를 그대로 살릴지 아니면 제가 혹시나 해서 이렇게 좀 또 봄에 새순가지를 좀 쭉 받아 올렸거든요. 요 애를 다시 이제 뽑아 올릴 건지 고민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보세요. 이게 무슨, 무슨 얘기냐면 봄에 새순가지를 받았는데, 자, 한 마디, 두 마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를 들면 한 여덟 마디, 아홉 마디에서 이 가지치기를 순치기, 순치기를 해주고, 당연히 여기서도 이게 포도를 따먹었죠. 이게 포도 따먹, 열렸던 흔적이 있잖아요. 여기서 순집게를 해줬어야 되는데 더 키운 겁니다. 혹시나 해서 이 가지가 어, 올해 잘, 어, 작년에 별로였던 가지가 이제 별로면 새 가지를 받아가지고 키우려고 요 애를 이렇게 쭉 뽑아 올렸어요. 예, 이렇게 위에 보시면 이렇게 쭉 뽑아 올렸죠. 얘를 이 붙잡고 있는 가지를 새로 키울지 얘를 잘라버리고 그렇게 할지를 지금 제가 고민 중입니다. 근데 마음속으로는 여기서 이제 얘는 잘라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이쯤에서 이제 강전정을 해주고 여기서 자르고, 얘도 혹시나 해서 받아 놓은 건데 얘보다는 얘가 더 나을 것 같아 가지고 얘를 이제 키워 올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얘는 가지치기 할 거 없이 여기서 그냥 강전정을 해버리면 이 가지들은 없어버려, 없어지니까 그냥 이대로 일 년생 가지를 키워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자, 이걸로 이게 지금 촬영하기가 이게 편하니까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 새순 가지들은 어 그냥 여기서 잎사귀가 나왔었기 때문에, 이 마디마디에서 잎사귀가 나왔었기 때문에 가지치기를 해줄 게 없어요. 예, 가지치기를 해줄 게 없죠. 당연, 당연히 일 년생 가지니까. 그럼 이 애들은 어, 봄이 되면요, 요 마디마디에서 마찬가지로 새순이 다 나옵니다. 예, 이 마디마디에서 다 새순이 나와요. 그러면 어, 이 가지를 여기서 나오는 애들을 그대로 다 받는 거예요. 새순 가지를 여기서, 여기서도 한 아홉 마디 받고, 여기서 나오는 애도 한 아홉 마디 받고 받아서 마찬가지로 쭉 받아 올리면 내년에 이제 이쪽에서 나오는 애들을 가지치기를 해주게 되겠죠. 그러니까 일 년생 가지는 그걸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새순 가지를 받다, 받는다고 하더라도 어, 포도가 열리는 거엔 전혀 지장이 없고, 또 이렇게 이제 어, 수세가 좋은 묘목들은 이 일 년생 가지라고 하더라도요, 이게 내년 되면, 그러니까 일 년만 지나면 또 이렇게 이제 어, 한 검지손가락 크기만큼 굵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또 영양분 공급을 또 잘 하게 되니까 그렇게 이제 오래된 가지들이나 뭔가 벌레를 먹었거나, 아마 제 생각에는 이쯤 어디선가 분명히 나무 가지에 벌레를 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영양분이 어, 끝까지 쭉쭉 가질 않고 중간에서 끊겨, 끊겨버린 거죠. 그렇다고 완전히 나무가 죽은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이제 따라서는 가는데 그만큼 공급을 못 해주는 현상이 있는 것 같아서 어, 이쯤 아마 어딘가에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이거는 어, 처음부터 다시 다 잘라 가지고 새순가지를 받아 올려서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고민이 이제 필요해요. 이 포도나무를 키우다 보면 음, 병에 걸렸든 아니면 뭐 담배나방이나 나방 종류 때문에 이 줄기가 손상을 입어 가지고 더 이상 영양분 공급이 안 돼서 죽거나 어, 그런 애들이 있거든요. 그런 애들은 과감하게 잘라주는 게 좋아요. 주, 잘라주고 새순가지를 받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얘를 키울 수도 있는 거죠. 얘를 요, 한 요쯤에서 잘라버리고 얘를 쭉 받아 키우면, 근데 여기 지금 짧잖아요. 그러니까 이 애들은 한 일 년 정도 더 키워야 되겠죠. 어, 그만큼 이제 한 일 년 정도는 열매 수확을 조금 덜 하게 되는 어떤 손해는 있는, 있는데, 그 일 년 좀 아깝다고 나무 가지를 계속 키우는 것보다는 과감하게 강전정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예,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가지치기 하는 방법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면, 이 영상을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자, 포도나무 줄기가 이렇게 쭉 키워 올린단 말이죠. 보통 과수원들은 이렇게 보통 우리 허리춤쯤에서 눈높이 밑에서 이렇게 옆으로 많이 키웁니다. 그래서 각 마디마디마다 이렇게 줄기를 받아 올려 가지고 어, 보통 캠벨포도는 첫째 마디, 둘째 마디에서 다 이 열매가 열리기 때문에 두 송이씩 키우기도 하는데, 그 열매들을 따먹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옆으로 키워도 되고 또는 이 줄기를 그냥 위로 쭉 받아 올려도 돼요. 그런데 이제 가지치기를 할 때는 제가 항상 한 마디 내지 두 마디 정도 남기고 잘라주라고 합니다. 예, 한 마디 내지 두 마디 정도를 남기고 잘라줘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도 이렇게 한두 마디 남겨놓고 잘라주는 거죠. 그러면 어, 여기서 이제 봄이 되면 어, 싹이 한 두 개 정도 나올 겁니다. 그 중에서 튼실한 애 하나를 쭉 받, 어, 받아 올리고 나머지 하나는 순치기를 해줘 버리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가지치기를 해주면 되고요. 이게 이제 그렇게 된 거죠. 이게 어, 작년에, 예, 작년에 이제 가지치기를 해주는 애들인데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줬단 말이죠. 그러면 밑에서 이렇게 순이 나와가지고 이 애들이 새순가지가 돼서 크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여기서 가지치기를 해준 건데, 예, 중간에서 여기 이렇게 순이 나와가지고 커 올라간 거죠. 그 캠벨포도는 무조건 새순가지에서 포도가 열린다. 그러기 때문에 가지치기를 해주는 거다. 깔끔하게. 그래야 영양분도 분산되지 않고 이 새순가지로 쭉 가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을 이제 어, 전정하는 하는 이유를 알아야 되고요. 새순가지가 이제 이렇게 쭉 이제 처음에 이제 순이 나와서 올라온다고 하면 이 가지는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여덟 마디, 아홉 마디 정도까지만 키우고 순치기를 해주세요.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디. 자, 여기서, 여기서 제가 이제 순치기를 해준 겁니다. 그렇게만 해주면 잎이 이 마디마디에서 잎이 하나씩 열리는데 한 여덟 개, 아홉 개 정도의 잎만 열리면 광합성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굉장히 튼실한, 어, 굵고 튼실한 이제 열매가 두 송이가 열린다. 그러면 영양분이 가지 때문에 다른 데로 흩어지지 않고 이 포도로 집중적으로 가고, 광합성도 한 여덟 마디, 아홉 마디 잎사귀만 있어도 충분하게 광합성을 해서 얘한테 전달을 해주기 때문에, 어, 그 정도면 충분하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순치기를 봄에 또 안 해주면요, 이 위에가 얽히고 설키죠. 곁가지들이 또 나옵니다. 계속 나와요. 예, 그러면 장마 기간에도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때문이라도 미리미리 가지치기, 순치기를 해줘야 영양분들이 집중돼서 클 수 있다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제가 또 일부 가지치기 한 것들을 보여드렸고, 어, 이렇게 깔끔하게 주가지 키울 거 중심으로만 남겨놓으라고 말씀을 드렸고, 굉장히 오래된 가지, 예, 어떤 분들은 벌써 이런, 이렇게 주가지가 큰 분들도 있어요. 너무 가지가 오래되면, 어, 싹이 안 나오는 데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전정을 해가지고 새순 가지를 받는 게 제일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지금 저처럼 이렇게 미리 대비를 못했다고 하면은 올해 이제 새싹이 나오는 애들 중에서 키울 애들을 유심히 봤다가 그 애들은 마지막에 순치기를 아홉 마디, 여덟 마디에서 순치기를 하지 말고 계속 뽑아 올려서 키우십시오. 주가지로 키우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내년에 그 가지에서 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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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디마다 다시 다, 어, 새순가지가 나와서 열매가 열린다. 그것만 명심하시면 되니까요. 오늘 또 간략하게, 어, 설명을 드렸고, 어, 날씨가 오늘은 좀 따뜻한데 또 이제 막 일월 마지막으로 갈수록 또 굉장히 추워진다는 예보가 있습니다. 지금부터가 이제 포도나무 가지치기 하기 가장 좋은 시기니까요. 어, 이월 중순까지는 포도나무 가지치기를 마무리를 하고 이제 봄맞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딱 한 달 남은 것 같아요. 이월 중순만 넘어가도 이제 날씨가 급격하게 이제 따뜻해질 거예요. 어, 한 달 이내에 이 포도나무 가지치기는 완성한다고 보시고 꼭 제 영상 주말농부티비 영상, 어, 보시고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말농부티비 구독과, 어, 주말농장티비, 예, 어, 주말농부티비죠. 제가 헷갈렸네요. 주말농부티비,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어, 계속해서 포도 키우는 방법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